자연이 빚은 보물 산, 들, 바다가 아름다운 부안의 농촌 이야기, 태천 블루베리 뉴스, 블루베리 뉴스.
국내산블루베리, 부안블루베리 두부 만드는방법. 국내산블루베리, 부안블루베리. 오늘 소식은 콩으로 두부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두부를 만들려면 먼저 콩을 꼭 충분히 불려야 합니다. 불려놓은 콩은 방앗간에서 갈아옵니다. 가마솥에 물을 충분히 붓고 잘 끓으면 갈아온 콩을 조금씩 넣어줍니다. 콩이 잘 끓으면 불을 빼주고 콩 짤 수 있는 불을 빼주고 콩 짤 수 있는 자루에 넣고 짜줍니다. 짜놓은 국물을 따뜻하게 해서 따뜻한 국물에 간수를 넣어요. 간수를 넣고 맑은 물이 돌면은 두부 만들 용기에 면포를 깔고 부어서 물이 잘 빠질 수 있도록 무겁게 눌러주면은 물이 빠지고 맛있는 두부가 만들어집니다. 따끈한 두부는 김치와 곁들여 먹고 또 양념장을 만들어서 두부를 먹으면 맛이 좋습니다. 국내산블루베리, 부안블루베리 두부 만들어 먹는 방법 유익했나요? 구독, 좋아요, 댓글 주시면 부안블루베리 소식은 계속 띄어집니다.
자연이 아름다운 부안의 농촌 이야기, 태천 블루베리 뉴스 즐거우셨나요? 농촌의 전원일기 블루베리 뉴스, 다음 소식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